여러분들 안 좋은 기업은요 계속 떨어져. 이제 이 에코프로는 답도 없어요. 답도 없어. 내가 이, 내가 뭐라 그랬어? 때려 죽여도 사지 말아야 할 종목, 때려 죽여도 사지 말아야 할 종목 일 등이 에코프로야. 자, 나는 때려 죽여도 에코프로 금양 이딴 거 안 삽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입니다. 난 죽었다 깨어나도 때려 죽여도 이거 안 삽니다. 주식이를 때려 죽여도 단 한 주도 안 삽니다. 그냥 때려 죽여 그랬어. 산업 사이클이 끝났는데 언제 산업 사이클이 돌아올 줄 알고 보고 사도 늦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한화오션, 어, 자, 장 막판에 수급이 쫙 들어오면서 십 퍼센트 급등을 보여주면서 종가상 신고가에 도달했죠. 자, 이 한화오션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냥 간-, 정말 이건 진짜야. 슈퍼사이클이 왔어. 산업 수혜를 받아. 그러면 이 신고가 있죠. 여기서 사도 되는 거야. 여기, 여기 뚫을 때 사야 되는 거야. 난 여기서 사. 근데 여러분들 여기 높다고 생각하면 큰일 나요. 여기가 시작점이야. 자, 여기를 기준으로 몇 배 갈지 모르는 산업 슈퍼사이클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오늘 십 퍼센트 오르던 내일 십 퍼센트 떨어지던 절대로 이 종목은 단 한 주도 팔아선 안 됩니다. 알았죠? 자, 지금 이 미국에서 계속해서 이제 이 분위기라는 게 나오고 있잖아. 조선은, 조선업은 결국 엘엔지, 엘엔지를 위한 거예요. 이래서 슈퍼사이클이 온 거야. 이 엘엔지 뭐예요? 미국이 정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산업이 이 엘엔지 산업인데, 이거를 사실 마가 바이든 때 이 청정에너지, 저, 저, 뭐 그린, 그린 수소 뭐 이런 거 한다면서, 어, 저, 이거 다 하니까 이 산업이 지금 돈을 못 버니까 미국이 힘들어졌다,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고, 이거를 하면 사실 엘엔지 하면 미국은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요. 이 엘엔지 때문에 조선업이 엄청난 슈퍼사이클이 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 우리나라는 칠십 퍼센트의 이 엘엔지선, 이 점유율을 갖고 있어. 이게 옛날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미국에 있는 거 갖다 팔아줘야 돈 버니까 우리나라가 사실은, 어, 이런 콜크 그런 것도 이제 저 벌크선, 벌크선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컨테이너선, 벌크선, 엘엔지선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무역하고 그러면은 이제 뭐 컨테이너선 이런 것들이 많이, 어, 많이 수주를 받죠. 근데 엘엔지선이 사실은 이제 산업 사이클이 안 좋아진 거야. 바이든 시대가 오면서.
그러니까 이 엘엔지선에 확실한 수요를 받는 삼성중공업이라든가 음, 이런 것들이나 어, 동성화인텍 이런 거는 완전히 엘엔지선에 특화된 어, 저 보냉제를 파는 기업이에요. 동성화인텍은. 제가 지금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걸 알면 아, 엘엔지 동성화인텍 사야지 이렇게 돼. 뭐냐면 여기 보세요. 이 보시면 이 초저온 보냉제 어, 이런 거를 지금 팔아갖고 매출 거의 구십, 거의 백 퍼센트를 이 보냉제 팔아가지고 되는 거 아니야. 초저온 보냉제. 이게 지금 사업, 사업 개요로 보면 여기 보세요. 어, 이 엘엔지 운반선에 뭐 쭉 해서 여기 엘엔지 연료 탱크, 엘엔지 화물창, 어, 이런 가스 운반선, 이런 거에 사용되는 초저온 보냉제 부분을 파는 게 이 보, 이 동성화인텍이야. 제가 예전에 그랬잖아. 구십 퍼센트를 에스와이 스틸텍 할 때 구십 퍼센트를 어, 저 재건, 저 재건, 저, 저 집 만드는 거, 저 데크플레이트, 강판, 그거 쓰니까 이 종목이 일 등주라 그랬잖아. 이거를 구십 퍼센트 팔기 때문에 동성화인텍이 일 등주인 거예요. 다른, 다른 걸 안 팔잖아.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익이 좋아질 거지 라고 판단을 하는 거야, 시장은. 그러니까 동성화인텍 이렇게 갔잖아. 여러분들 보세요. 자, 제가 이, 이거 이미 다 제가 저 며칠 전에 적어드렸어. 자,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어, 성광벤드 특급이죠. 비에이치아이 특급이죠. 동성화인텍 특급이죠. 자, 왜 특급이냐면 다 이런 이유가 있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하고 한화오션, 한화오션의 모든 기자재를 납품하는 회사가 성광벤드예요. 그러니까 두 종목이 다 올라가니까 이제 수혜를 받는, 물론 성광벤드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만으로도 수혜를 받았는데 이제 한화오션까지 올라가니까 수혜를 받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이유를 알아야 성광벤드가 계속 올라가는 이유를 아는 거예요. 동성화인텍 엘엔지 특급이야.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 동성화인텍 지금 왠지 어, 계속 가는 거야. 자, 지금부터 삼만 원 갈지 사만 원 갈지 나중에 봅시다. 참말인지. 이게 일 등주니까 그래요. 제가 옛날에 에스와이 스틸텍을 이것도 사천 원부터 얼마 갈지 봅시다. 계속 말씀드렸던 거야. 이유가 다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유 없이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 제가 일월에, 일월 십칠일이야 이거. 여러분들 보세요. 자, 동성화인텍을 여러분들이 정말 동성화인텍을 일월 십칠일 어, 자, 일월 십칠일 여기네. 음. 자, 제가 말, 말했어. 이 엘엔지를 늘리는 게 핵심 공약인 것이고, 엘엔지가 늘어나면 동성화인텍 같은 엘엔지 운반선 쪽에 매출을 내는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예요. 트럼프가 K조선을 콕 집어 말하는 것이고, 군함이 또 핵심 주, 핵심 주요니까 결국은 엘엔지랑 군함인데, 한화오션은 군함에 좀 특화되어 있고 나머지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기업들은 엘엔지선에 사실 특화되어 있어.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 자, 여러분들 이 소식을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돼 있다고. 엘엔지 운반 수주 실적으로, 어, 삼 사 동시 연간 흑자, 어, 모두 흑자. 근데 전 세계 엘엔지 운반선 발주량이, 어, 한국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해요. 자, 그러니까 이 슈퍼사이클이 진짜로 이 엘엔지 때문에, 엘엔지를 운반하기 때문에 나오는 거야. 그런데 이게 지금 어, 엊그저께 소식이 뭐가 나왔습니까? 보여드릴게. 자, 이런 소식이 나왔죠. 이유. 너희 미국산 엘엔지 안 살 거면 관세 더 내. 어, 너희 안 살 수 없게 내가 만들 거야. 자, 그러면서 유럽에다가 엘엔지를 공급 보장하면서 비상사태를 선포했어요. 자, 그러니까 안 올라갈 수 없는 분위기를, 이걸 안 팔 수 없는 분위기를 한마디 한마디로, 이 진짜 천재처럼 한마디 한마디로 협박인 듯 아닌 듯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게 트럼프입니다. 이 사람 보통 사람 아니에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는 이 미국의 힘을 이용해서 다 해버려. 그러니까 빨리 편승하는 게 좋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 이렇게 쭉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지금 정말 동성화인텍도 정말 이제 얼마나 말씀드렸습니까? 자, 지금부터 기적을 보여드릴게. 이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을 제가 지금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와서 아는 척하는 사람 많죠. 나는 모든 증거를 여기 가지고 있어. 내 공부방이야. 모든 증거가 여기 있어요, 실제로. 자, 제 공부방이잖아. 어, 자, 이 제 공부방인데 여러분들 보기 좋게 이렇게 해드리려고. 자, 제 공부방이에요. 자, 제가 이 디테일하게 조선업종을 계속해서 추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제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해요. 여기다가 저, 저 문자 주시면 돼. 자, 어, 자, 여기, 여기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봐봐. 자, 칠월이야. 칠월 일일에 제가 뭐라 그랬냐. 디테일하게 조선업종을 계속 추가해드리고 있습니다. 사 분기까지 실적이 계속해서 둔화되지 않고 수주 쌓여, 잔고가 쌓여서 큰 시세를 만들어내는 업종이 지금 반도체 조선 방산이다. 제가 작년 중반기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뭐라 그랬습니까? 작년 칠월부터 이 지금 수주 잔고가 잭팟이 터졌단 말이야. 제가 실제로 추천드린 상황들이 여기야.
어, 이런 곳부터 지금 계속 추천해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자, 보세요. 진짜 상승 랠리의 시작. 이때부터 지금 와서 조선업을 아는 척해? 자, 지금 와서 자, 제가 지금, 제가 이때 당시에 얼마나 칠월이잖아. 유월, 칠월. 이 슈퍼사이클이라는 거를 이미 에이치디 현대미포, 삼성중공업, 저 한화엔진, 뭐 현대힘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지금 가격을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 특급 종목 중에 이 삼 사, 조선 삼 사 뭐 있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어, 그리고 삼성중공업. 자, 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제가 십삼만 원에 추천드렸어. 유월 달에. 자, 어떻게 됐습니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어, 삼십만 원이에요. 지금 삼십만 원이야, 삼십만 원. 추천드린 거 봐봐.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십사만 원에 추천드렸어요. 십사만 원이잖아. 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지금 이십이만 원이에요. 자, 또, 또 어딨어? 자, 삼성중공업 구천육백 원이에요. 제일, 이 제일 늦게 오른 놈이 삼성중공업인데, 한화오션이랑 이 커서 그래도 만 삼천 원이야. 그래도 구천 원이야. 어, 자, 이 만 원 아래에서 추천드렸다는 거야. 이 만 원 아래에서. 여기 여러분들 이 만 원 아래에서 추천드린 거야. 이 만 원 아래에서. 자, 보세요. 주가가 이렇게 해서 오르잖아. 계속. 만 원 아래에서 잡았으면 이게 얼마나 싸게 잡은 거예요, 여러분들. 만 원 아래인데. 그래요, 안 그래요? 여기서만 여러분들 잡았어 봐. 아주 지금 신나지. 자, 이게 다가 아니에요. 또 추천드렸어. 언제? 어, 구월 달에도. 또! 어. 자, 봐봐, 여러분들. 다 이거. 그러면서 한화오션을 삼만 삼천 원에 추천드렸어. 팔월 달에. 삼만 삼천 원. 또 조선업을 다 또 추천을 드렸다는 거야. 성광벤드 여기 봐봐. 만 육천 원이야. 성광벤드. 지금 얼마예요? 성광벤드. 삼만 원이야. 자, 조선업 슈퍼사이클을 실제로 제가 이렇게 추천을, 이거 다, 다 올라갈 거잖아. 다 폭등 하나도 빠짐없이 다 했잖아. 많이 알려드려도 싹쓸이야. 어. 자, 그러면서도 십이월 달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신규로 우리 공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자, 저희 공부방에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하죠? 어, 숫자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제가 이때 십이월이잖아. 여러분들 봐봐요. 이때만, 어, 담았었으면, 로봇과 조선을 이때만 담았으면 어땠을까?
어. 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로봇이랑 조선부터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천천히 따라오세요. 앞으로 주식할 날이 더 많아요. 제가 그런 말씀을 다 드렸단 말입니다. 자, 조선과 로봇 여기에 치-, 치중하라 말씀드렸죠. 일월 월봉이 이렇게 섰어. 한화오션 봐봐. 월봉이 이렇게 섰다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봐봐. 이 대장주들은 다 월봉 하나가 일월 월봉이 다 폭등을 했다고. 그러면서 하이젠 알앤엠도 봐봐. 로봇, 로봇주를 제가 십일월부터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자, 봐봐. 하이젠 알앤엠 만 원, 지금 삼만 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십삼만 원, 지금 이십만 원이죠. 로보틱스 만 구천 원, 지금 오만 원 넘어갔죠. 자, 차례대로 보여드릴게. 로보티즈 삼만 칠천 원이야. 아, 오만 원 넘어간 줄 알았네. 자, 이것도 두 배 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 자, 언제 추천드렸어? 십삼만 원이야. 하이젠 알앤엠 어때? 이거 지금 이제 이렇게 쭉 이제 로봇주를 추천을 드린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이젠 알앤엠은 얼마일까? 하이젠 알앤엠. 자, 삼만 원이요. 이미 십일월, 십이월부터 여러분들은 이걸 준비를 했어야 돼. 이런 수급들을 보고 매집이 일어나고 있는 세력주들을 포착해서 저 하이젠 알앤엠은 완전 세력 특급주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린 거야. 여기 나올걸? 음, 봐봐. 나오잖아. 나오잖아요. 자, 하이젠 알앤엠 만원에 추천드려, 또 만원에 추천드려, 또 만원에 추천드려 그래놓고 특급 종목이죠. 꼭 보유하세요. 세 배를 가버렸어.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공부방에 들어오시지 않으면 후회할 거야. 문자로 이것만 보내시면 됩니다. 전화는 서로 하는 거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봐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대시세는요, 한두 번 가고 끝나는 게 아니야. 한미반도체처럼 대시세가 나와요. 이, 이 어떤 제조업의 사이클이 한번 제대로 오면 정말 이렇게 가. 계속 가요. 내가 높다고 생각하는 자리가 절대 높은 게 아니라고 생각할 만큼 폭등할 거야. 근데 여러분들 봐봐. 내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자, 상한가가 나왔어. 지금이라도 사세요. 이게 얼마야? 사만 원이네. 자, 여러분들 봐봐. 또 내려가 볼게. 자, 여러분들 이만 육백 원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뭐라 그럴까? 아, 폭등하니까 또 말해주네. 시간이 지나봐. 자, 또 가. 여러분들 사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어, 안 갈 것 같아서 안 살걸? 이렇게 높은데 또 추천해? 여러분들 육만 원에 도달했습니다. 또 사야 됩니다. 어.
자, 육만 원이 깨지면서 특히나 이런 하락이 나오고 시간의 하한가가 나오고 이러면 여러분들은 야, 너 두식아, 너 말 들으니까 너, 너 이거 망하면 어떡해? 뭐 그랬어 그때. 자, 여러분들 드디어 육만 원을 돌파하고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구만 원입니다. 아직도 쌉니다. 안 들어. 안 들어. 여러분들 말 안 들어. 높아지면 아, 왜 올랐는데 이러고 있어. 자, 제가 이거 제가 다 작년에 다 잡아드린 거잖아. 어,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어땠어? 자, 여러분들, 어, 이제 돌파하면 엄청난 시세가 나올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자, 지금이라도 사야 합니다. 늦지 않았어. 이 시세를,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언제든지 사도 됩니다. 여기에서만 샀어도 십육만 원입니다. 이십육만 원에만 샀어도 여러분들 지금 어땠을까? 계속 가. 계속 갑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도 어, 이십육만 원입니다. 아직도 쌉니다. 계속 가. 그게 주식이에요. 좋은 기업은요, 계속 가요. 계속 갑니다. 어. 자, 여러분들 계속 간다고. 여러분들 안 좋은 기업은요, 계속 떨어져. 이제 이 에코프로는 답도 없어요. 답도 없어. 내가 이, 내가 뭐라 그랬어? 때려 죽여도 사지 말아야 할 종목. 때려 죽여도 사지 말아야 할 종목. 일 등이 에코프로야. 자, 나는 때려 죽여도 에코프로 금양 이딴 거 안 삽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입니다. 난 죽었다 깨어나도 때려 죽여도 이거 안 삽니다. 주식을 때려 죽여도 단 한 주도 안 삽니다. 그냥 때려 죽여 그랬어. 산업 사이클이 끝났는데 언제 산업 사이클이 돌아올 줄 알고 보고 사도 늦지 않아요. 자, 한화오션 지금 보고 사도 늦지 않아. 높아 보이지? 더 가. 어, 이게 더 안 가? 어, 말도 안 돼. 더 안 가면 뭐 내가 뭐 말도 안 됩니다. 내 주식 인생을 걸고 이 한화오션이 안 가면 내가 손에 장을 지져버려야 돼. 절대로 이거는 내 인생을 걸고 여기서 끝난다? 내가 그냥 이거 은퇴합니다. 은퇴. 은퇴해. 내가 그랬죠. 알테오젠 안, 안 떨어지면 내가, 알테오젠 조정이 안 나오면 내가, 어? 자, 조정 나오잖아. 에이치엘비 한가 갑니다. 그러면 한가 나오잖아. 포스코 디엑스 끝났다 그러면 끝난 거야. 어, 끝났다고 하면 끝나버린 거예요. 로봇이 올라가다 이놈 안 올라오잖아. 자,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 주식이 그런 겁니다. 어, 금양? 금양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 금양 상장 폐지 안 당하면 다행이지. 지금은 여러분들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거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게 진짜 미친 종목인데, 이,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개미를 털고 야 너네 한화오션으로 가, 삼성중공업으로 가 그러고 있어. 보니까 이것도 미친 종목입니다. 실제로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에서 이 가장 이 수혜가 큰 게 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만큼 실적 좋은 기업은 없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지금 이미 이십사 년도에 일조 사천억, 이십삼 년도 대비 다섯 배야. 이십오 년도에 두 배 또 늘어요. 세 배 또 늘고. 이조 삼조. 미친 기업이거든요. 이 시총이 십육조인데 에이치디 현대중공 이런 게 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엠알오 거기에 대한 저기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한국조선해양보다 이런 쪽으로 자꾸 수급이 들어오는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한국조선해양한테 안 돼요. 실적은 안 돼. 한화오션 안 돼. 현대미포 안 돼. 아무것도 안 돼요. 진짜 특급은 사실 요놈인데 안 가. 계속 개미 털고 있어. 갈 것 같지? 어, 이거 특급인데 갈 것 같지? 안 가잖아. 근데 이거 진짜 미친놈처럼 갈 거야, 이거. 내가 볼 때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지금 슈퍼사이클 수준을 넘어 과거 이 대우조선해양 이때만큼이나 정말 사실은 어, 저, 이, 이 막 옛날에 그 정말 영광을 뭐 사십만 원까지는 이거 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신고가 매물 소화를 정말 월봉으로 어, 나는 안 갈 건데 다른 놈들 가지 절로 가 그러고 있는 거야. 이거 가면 무섭게 갑니다, 이거. 내가 볼 땐 이게 무조건 삼십만 원 넘어 사십만 원까지 갈 것 같은데, 이 진짜 이렇게 갈 친구야, 이거. 자, 한화오션. 자, 한화오션은 엠알오에 무조건 선정이 될 거야. 사실 이게 결국은 미국에서 세-, 트럼프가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생산을 할 수 있는 조선소가 있어야 돼요, 이제는. 켄코 아에로스페이스가 그러니까 올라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올라간 거예요. 미국에서 하니까. 현대일렉트릭. 이거 미국에서 이제 생산하니까 최고가를 또 찍어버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미국에다가 할 수 있는 이 필리 조선소를 갖고 있는 한화오션이 최고의 기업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 주가가 가장 상승폭이나 이 기대감이 클 겁니다. 미국의 수혜를 직해로, 직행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어, 시장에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어, 정말 이제 놓치시면 안 돼요. 한화오션의 대시세, 어, 함께 가봅시다. 알았죠?
자, 우리 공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들어오세요. 어, 문자만 보내면 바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요. 링크를 전화 서로 하지 않고 바로 온, 직행으로 보자마자 그 즉시 보내드리니까 어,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우리. 어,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